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최근 상장해준 플라즈마예요. 지금 계속해서 하락 낙폭세에도 거래대금을 정말 늘려주고 있다. 코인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거의 10위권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낙폭세도. 이 뜻은 무슨 뜻이다? 지금 다시 한번 플라즈마는 상장 직후 발표한 재단의 lockup 일정대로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137%까지 올랐다가 개미들 확실하게 꼬시고 물량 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는 절대 돈을 벌 수 없고 네이버, 구글, 코인판 남들 다 아는 정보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장 직후 재단에서 발표해준 이 플라즈마 next lockup 이벤트가 2025년 October 언제죠? 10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만큼 지금부터 우리는 lockup 일정까지 강력한 rebounding 나온다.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 강조드린 이유가 뭐예요? 바로 레드스톤 코인이 최근에 상장해줬는데 바로 lockup 일정 언제였어요? 2025년 10월 2일 October 10월 2 2일이었죠. 어떤 움직임 가져가 줬습니까? 레드스톤 바로 지속적인 하락에도 lockup 일정 10월 2일 날 맞춰서 40%대 폭등 나왔어요. 물려 계신 분이 있거나 지금 신규 타점 나는 40% 이상의 수익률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플라즈마 계속해서 lockup의 일정에 맞춰서 rebounding 나올 거니까 제가 지금부터 플라즈마의 lockup 일정 오픈시켜 드릴 테니까 끝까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신청만 해주셔도 10만원이라는 금액 전달드리고 있고요. 최대 500만원은 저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뭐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활발하게 활동하시라고 제가 500만원까지 지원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고요. 지금 저희 정보방 lockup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또다시 사기 아니냐 의심하고 계신다. 지금 과거 초창기 비트코인 나왔을 때 가상자산 시장은 사기다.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그때 그 무지했던 게 정말 바보 같은 소리였잖아요. 자, 다시 한번 지금 우리는 절대적으로 의심하실 게 아니라 모르면 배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lockup을 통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놓치신 분들 이번 lockup을 통해서 제가 확실한 단기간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플라즈마 어때요? 개미들 상당히 이 137% 자리에 묻혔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세력들은 떨어뜨렸습니다. 왜? lockup 일정까지 강력하게 떨궈서 밑에서 다시 주워먹고 올리기 위함이에요. 자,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바로 재단과 투자자, 개발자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왜 묶어둬요? 바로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 내부자들이 매도 물량을 할 경우 큰 폭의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된다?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확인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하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재단과 투자자가 돼봅시다. 내가 팔 수 있는 날짜가 정해져 있고 물량이 정해져 있는데 저가에 매도하겠어요? 고가에 매도하겠어요? 당연히 고가에 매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 전까지는 강한 상승이 나왔다가 이후에는 물량이 빠지면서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플라즈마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죠. 상장 직후 발표한 토큰 lockup표를 보시면 18%가 시장에 풀려 있어요. 그리고 82%가 풀려있지 않아요. 앞으로 82에 lockup 물량이 풀릴 겁니다. 그럼 그 뜻은 뭐다? 약속된 날짜마다 82%가 풀리면서 움직임을 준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분석해드린 플라즈마 홀더들 바로 단 10명, 지금 시장에 19% 정도가 풀려 있는데 그 19% 중에 10명이 83%의 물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 정확하게 보이시면 홀더들이 10명이 83%를 차지해요. 그 뜻은 무슨 뜻이다? 바로 떨어지는 모든 물량을 83%, 10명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10명이. 왜? 바로 밑에서부터 lockup 일정으로 인해 올리는 작전 진행을 위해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lockup은 이런 방향성으로 인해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과 저희 정보방 링크 그리고 이렇게 문자를 전달드리고 있는데 날짜, 종목, 매수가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래소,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래소에서 매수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링크, 투자지원금 링크 받으셔서 요렇게 정확하게 lockup 해제 이벤트, 그러면 뭐다? 매수와 동시에 내가 보유해야 될, 내가 들고 가야 될 기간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매도 날짜를. 그렇기 때문에 매수와 동시에 이렇게 매도까지 충분히 가능한 만큼 178%라는 수익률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고민하고 의심하고 모른다고 할 게 아니라 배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설명드리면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과 저희 정보방 링크 이렇게 타점에 대한 문자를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매수 날짜에 맞춰서 매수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래소 마음대로. 그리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next unlock event라고 해서 이렇게 날짜, 내가 매도해야 될 날짜만 확인해서 정확하게 빠져나와야 된다. 놓치시면 떨어져요. 대주주 물량이 풀리고 나면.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정에 맞춰서 빠져나오시면 된다. 근데 지금 이 자료, next lockup 일정 자료 어디서 보셨죠? 바로 플라즈마와 똑같은 자료인데 플라즈마는 2025년 October 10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나 이번 연휴 때 돈 많이 썼다, 단기간 폭발적인 수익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플라즈마의 lockup 일정을 직접 볼 수 있는 자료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지원금 받고 링크 받아서 lockup 일정 확인하시고 문자로 매수 타점 받아보셔야 여러분들 고민하고 의심할 게 아니에요. 지금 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의심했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고 모르는 걸 배운 사람들이 결국에 돈을 벌었어요. 이제는 돈 버셔야 된다. 연휴 때 돈 정말 많이 쓴 만큼 다시 또 채우고 다음 설날 때는 더 풍성하게 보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플라즈마 타점과 같이 lockup 일정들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플라즈마의 타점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수익, 단기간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